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사회복지 상임활동가 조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관악사회복지 안에서 청소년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모임들의 활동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청소년과 청년, 그리고 이 휴카페 고래를 중심으로 청소년들과 청년들의 활동을 지원하고 이 카페를 운영하면서 이 자리에서 있습니다. 어, 자랑이라고 하긴 모르겠는데, 네.
아니, 이건 뭐 단점이라고 해도 뭐 관악은 이런 곳이다.
중학교 때 이제 선생님 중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관악의 이쪽 동네 애들은 참 순박한 것 같다. 근데 그게 자랑이가 될지 그때 당시에는 약간 좀 부끄러운 생각도 들었거든요. 약간 이제 선생님이 농담 반 진담 반 너희들은 시골, 아, 서울 촌놈들이다.
음, 어.
그랬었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 그래도 좀 그런 따뜻함? 그런 건 어렸을 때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은 많이 바뀌었겠지만 네.
음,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일단 관악산이 거의 웬만한 관악, 관악구에는 관악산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공기가 좋고 제가 살고 있는 곳도 공기가 참 좋습니다.
음,
제가 이제 기존에 직장을 다녔던 게 이제 농식품 유통과 관련된 연구원으로 있었는데요. 이제 거기서 주로 제가 연구했던 게 정책 연구랑 그리고 이제 농협 관련돼서 컨설팅을 진행했었어요.
음,
그러면서 농협을 보고 이제 그러면서 협동조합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협동조합에 대한 관심을 갖다 보니 또 지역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지역이 어떤 국내 이런 지역이 아니라 또 관, 그런 국내 어떤 지역에 대한 커뮤니티에 대한 사례들을 보게 되고 해외 사례도 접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 동네에서도 어떤 그런 커뮤니티의 그런 활동들이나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지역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사실 이제 뭐 일 그만두고 동네에서 있는다고 했을 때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지역 이제 어르신들도 많이 알고 했는데 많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너네 부모님 참 속상하겠다.
음. 이렇게 잘생기고 잘났는데.
그러니까 네, 잘생긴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음, 그런 얘기 많이 하셨구나.
네, 네, 그런 얘기해서 좀 서운한 마음도 있고, 아, 왜 지금 이렇게 하는 일들이 왜 필요한 일이라 생각하고, 저한테는 그래도 되게 이 일 하는 지금 이제 동네에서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고, 물론 그 과정 가운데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많이 있었어요.
음,
근데 그런 말을 들을 때 힘이 빠지긴 하더라고요. 일단 그런 것 같아요. 어디를 가든지 다 동네 분들을 만나고 지역 주민들을 만나는데, 어, 어떤 공간, 지금 관악사회복지나 예전에 달달한 동네나 되게 지역을 중심으로 밀접하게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되게 뭔가 연결짓고 이런 일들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관계 맺는 모습들, 그리고 그 관계 가운데서 어떤 즐거움이라든지 좀 힘든 일이 있을 때 나눌 수 있는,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달달한 동네에서 사진학교 모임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되게 이제 육아하면서 이제 많이 혼자 어렵거나 답답한 마음도 있었는데 이런 계기들로 지역 주민들을 만나고 이러면서 좀 그런 마음, 힘들었던 마음도 많이 풀리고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되게 저는 기뻤던 것 같아요.
음.
일단 청소년 휴카페 고래, 일단 고래가 영어의 고, G O, G O에 그리고 한, 한자 올 레자를 써서 네, 가다 오다, 네, 이렇게 청소년들이 가다 오다 이렇게 들릴 수 있는 곳, 이런 의미로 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이 관악사회복지 안에 있는 청소년 활동 모임 햇살, 그리고 이제 청년 모임 오존, 이 친구들이 같이 해서 만든 공간이고, 그리고 그 이름도 그 친구들이 직접 만들었었어요.
아, 가다. 아, 가다, 오다. 아. 음.
그리고 현재 위치는 이제 관악구 신사동 일사육사 다시 십칠 번지, 네, 신림역 오 번 출구에서 백 미터 이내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도림천 바로 옆에. 음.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오면, 여기 좀 카페식으로 돼 있는데, 무엇을 할 수 있죠, 여기서는?
네. 일단 카페이기 때문에 뭐 음료를 마시고 자유롭게 카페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책들이 많이 비치되어 있기 때문에 책도 오셔서 자유롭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공간은 일단 청소년이 가장 먼저 청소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모든 청소년들한테는 대환영입니다.
음.
그리고 청소년과 함께 청소년들을 지지하거나 함께 할 수 있는 청년들도 온-, 온다면 참 좋겠고요. 그리고 이쪽 관악구 안에 있는 또 카페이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한테도 열려 있습니다. 함께 이렇게 만날 수 있고 어울릴 수 있고, 근데 그런 만남이 어떤 청소년, 청년, 그리고 이 지역 중심으로 관심 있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 청소년 자원활동으로 현재 네 가지 팀이 있는데요. 하나는 햇살학교, 그리고 하나는 손손, 손자, 손녀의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네일아트, 그리고 놀토, 놀자 토론하자, 팀 네 가지가 있는데, 햇살학교는 이제 동네 어, 어린 아이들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과 함께 청소년 친-, 청소년들이 직접 어떤 놀이 프로그램이라든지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접 기획하고 함께 놀고 교육하고 그리고 함께 음식을 만들어 먹고 이런 모임이 햇살 학교고요. 그리고 손자 손녀는 이제 지역의 어르신들, 지금 친구들이 만나고 있는 분들 은빛사랑방, 관악사회복지 안에 은빛사랑방이 있는데 거기 어르신들을 만나고 그 어르신들의 어떤 삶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그 이야기들을 청소년들의 어떤 귀와 손으로 직접 책으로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그게 올해 말까지 해서 책을 출판하고요. 현재까지는 두 권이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음, 이제 네일 아트. 네일 아트는 이제 원신경로당이랑 그리고 은빛 사랑방 이렇게 청소년들이 방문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방문을 해서 어르신들의 손을 마사지 해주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손을 이쁘게 네일 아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자 토론하자는 이제 청소년들의 시각으로 문학 작품을 보거나 영화를 보고 그 본 책과 영화를 가지고 어떤, 어떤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어떤 자신들만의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토론하면서 노는 모임입니다.
이걸.